허벅지요.
네. 누구예요?
저요.
오, 역시 선생님. 허벅지가 어때요?
말랑말랑해.
네. 남자가 근육도 없죠?
네.
네. 여기 힘 그 수축 안 해도 된다 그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작두. 이렇게. 물론 이렇게 해도 되죠. 턴아웃 한 상태에서 작두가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자, 작두가 돼야 그 다음에 서클이 의미가 있어져요. 작두가 돼야 서클이 의미가 있어져요. 근데 왼쪽 오른쪽의 균형이라고 얘기하며 대칭만 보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왼쪽 오른쪽 맞추려다가 맞추려다가 이렇게 돼요. 과장하면. 근데 흉곽과 골반 사이 멀리, 선생님도 아까 놓친 거 머리꼬리 늘림 하잖아요. 그럼 이거 왼쪽 오른쪽 다른 사람도 있잖아요. 기가 막히게 가서 맞아요. 왜 그럴까요? 어차피 다리는 몸통 다음이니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원래 다리 길이가 다른 사람은 어떻게 해요?
없어요. 아, 그런 사람은 우리가 할 게 아니에요. 근데 다리 길이가 다른 게 아니가, 아니고 뭐죠? 대퇴, 에, 그렇죠. 대퇴골이, 아, 내가 원래 다리 길이가 다르구나. 이렇게 대퇴골이 어떻게 어, 결합되어 있고 근육의 긴장도가 불균형인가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근데 작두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허리가 이렇게 뜨죠. 네, 그러니까 작두가 되지 않고 이러면 어떻게 될까? 됐다, 뭐, 어우, 여기 힘, 어우, 코어, 빵, 우와! 무리한 힘을 주는 거예요. 작두가 되지 않으면. 자, 작두가 돼야죠. 자, 이제 roll over. 아까 이제 논쟁이 있었어요. 여기 발바닥에 거는 거야, 발등에 거는 거야. 작두되지 않으면요, 그 논, 논쟁의 시작이 의미가 없어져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이 작두를 확인하는 과정이죠, 여기가. 이렇게. 예. 이렇게 상징적으로 구십 도보다 작은 각도를 이뤘을 때 뭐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다음에 숏 스파인이 의미가 있어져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스프링을 더 기-, 이때 carriage가 안 움직여야 되는 거 아시죠? 예. 근데 어떻게 해서 그럴까요? 작두가 돼야 그 다음에 척추의 articulation이 일어나거든요. 작두, articulation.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더더더더더더더더더. 근데 작두가 안 됐는데 아, 흉내도 못 내. 이렇게 막 더 올라가지고 머리 이렇게 하면 쇼핑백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두가 되는지를 보고 서클을 한 다음에 short spine에서 연결하는 거 해볼게요. 작두가 돼야 올라가죠. 작두가 돼야 short spine도 서클도 의미가 있어집니다. 해보세요.